まず原作の漫画では、日本人の中年男性が主人公の役柄でした。最初は脚本もそう書いていたんですが、ある時にシム・ウンギョンさんが演じたらとっても面白くなるんじゃないかって本当にアイデアがひらめいたんですね。それによって本当に多くのことが気づけました。重要なのは国籍や性別や年齢ではなくて、本当にキャラクターの本当心の部分、それを表現することが重要なんだということを、気づいたし、でも最初から僕が全て分かっていたわけではないですね。彼女と働き始めてから本当にウンギョンさんにこの役を受けていただいてよかった、一緒に映画を作ることができてよかったというふうに何度も何度も思いました。
네. 그 이라는 역할은 원작 만화에서는 일본인 중년 남성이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대로 제가 시나리오를 쓰다가 어느 순간 아, 이 인물을, 이 역할을 심은경 배우님이 연기를 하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라고 번쩍 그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때 깨달은 게 중요한 것은 국적이나 나이나 성별이 아니다. 캐릭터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그것을 처음부터 알았다라기보다는 심은경 배우님과 함께 일을 하면서 여러 번 많은 깨달음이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심은경 배우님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2つ目の質問に関しては、普段僕と喋るときは彼女は日本語を喋ってくれる、本当に堪能です。その姿を見ていました。ただ、ウンギョンさんが、韓国語で喋ってる姿を見る時もあるんですね。僕からするとやっぱり同じ人間なんだけれど、やっぱり違う面が見えているという感じがしました。シム・ウンギョンさんのいろんな面を撮りたいと思いました。なので2つの言語必要でした。でも重要なのは、どちらの言葉も喋っていない、言語を使わずに何かその場に立っている。最終的に重要なのはそこだったとは思っています。
네, 저랑 대화를 할 때에는 평소에는 심은경 배우님은 일본어로 저랑 대화를 나눕니다. 정말 유창하게 일본어를 잘하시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었지만 한국어를 말하는 심은경 배우님을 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같은 사람이지만 뭔가 다른 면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심은경 배우님의 여러 다양한 모습을 영화 속에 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언어가 이 영화 속에서 필요했었고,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